보이스퀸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나의 사랑은 그 사랑이야.
드디어 공개된 보이스퀸을 향한 뜨거운 열기가 느껴지십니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보이스퀸 다 찍어버려라잉.
아들한테 자랑스러운, 자랑하고 싶은 엄마가 되고 싶어요.
당당한 엄마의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서
나를 찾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어요.
더 큰 도전을 해보려고.
꿈에 대해서 아직 내가 살아있음을 좀 느껴보고 싶은?
저는 노래의 가장 아름다운 노래는 사연이 있는 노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분들이 또 어떤 사연을 가지고 있을까.
47년 동안 방송하면서 울어보고 웃어보고 감동을 받아본 게 보이스퀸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잠시만요.
애기 키우면서 음악을 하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나도 하늘나라 가야 되나 보다. 우울증에 엄청 시달렸어요.
미치겠다 이거. 장난 아니에요. 아, 나. 오늘 발라디야 발라. 아, 이거 웬일이야 이거.
엄청나다.
보이스퀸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